전공? 음.
의정사태가 이제 마무리가, 마무리가 됐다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게?
이상이 더 없죠. 사실 전공의들은 복귀를 했고 구월 일부로 복귀를 했고 의대생들도 돌아왔으니까.
예. 음, 음. 사실 근데 행정적으로 돌아왔다 뿐이지 이게 뭐 정말 엄청난 사건이 끝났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고, 그죠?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수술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외과의사니까 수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질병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간암이 있어가지고 간절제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분명히 간을 절제를 하고 환자 잘 나와서 퇴원을 했어요. 그럼 이 환자는 이전과 똑같은 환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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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라는 거죠. 간 기능이 분명히 어느 정도 떨어져 있을 거고 나중에 회복하는 과정에서도 부침이 있고 다른 사람과는 또 다른 삶을 살 거란 말이에요.
음.
지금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간을 너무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죠.
남아있는 게 없어 거의.
예.
간이식 받아야 돼.
예.
아, 그리고 남아있는 간도, 간이식도 지금 기증자도 없고 지금 문제가 커.
<laughs>
근데, 근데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단순히 우리가 수요와 공급 차원에서만 봤을 때는
그렇죠. 기증자가 없죠, 지금.
음.
외과나 내과 의사를 하면 나는 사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좋을 거라고 보거든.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의견을 얘기하면 회의적인 사람이 많아. 시스템은 무너져가고 있는데 아무리 아픈 사람이 많다고 해도 여기 과연 침몰하는 배에 올라타도 될 거냐.
네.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교수님들.
아니, 미래를 예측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그러니까 두 가지는 확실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간담췌로 치면 뭐 수술할 사람들, 외과로 치면 그렇고 산부인과도 마찬가지로 애를 받아줄 사람은 없고 줄고 있고 수술이 필요한 사람들은 늘고 있어요.
음.
이게 언젠가 이것들이 극대화되는 시점에서는 분명히 이 사람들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 지금이 이제 저점이다.
음.
음, 그
<laughs>
<laughs>
얘기 한 이십 년 했잖아.
그러니까 근데 외과는 늘
<laughs> 저점이다. 이십 년 했지.
네.
어.
지금이 저점이다.
저점이다. 음.
제 친구 아버지가 외과 의사신데
네.
음.
어, 나 전공의 할 때도 지금이 저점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과. <laughs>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예측하는 거는.
음. 음.
근데 아까 조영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그런 대체할 수 없는 기술을 갖고 있는 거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
음.
그만큼을 사람들이 더 지불할 것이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나는 어떤 걸 경험하냐면 우리 병원 지금 colorectal 선생님 구하거든? 근데 없어.
아니요, 없어요.
네.
음.
진짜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대우가 나쁘지 않거든?
없어요.
어, 그렇죠.
그리고 위치도 서울이랑 가까우니까 좋아.
음.
근데 없어.
아니, 없어요.
음.
그래서 더 지방으로 가면 진짜 하나도
음.
없어요, 그냥.
없다는 거야. 내가 보기에 벌써 우리 세대는 개원가에서는 그걸 느끼고 있는 것 같아, 피부로.
음.
사람이 없는 거에 대한 그런 혜택, 그거를 받고 있는 것 같아.
네.
근데 그만큼 적으면 이 사람의 대우를 더 올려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없는 채로 굴러가고 있는
음. 어.
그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서 출산율 정책을 하잖아요.
상태 아니에요?
음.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지금 역대 어떠한 시기보다 그 출산을 하는 그 가정에 대한 정책이 파격적이잖아요.
그렇지.
엄청나게 많은 지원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우리나라가 인류 역사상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잖아요.
음.
그 이유가 단순히 지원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얘를 낳았을 때, 아기를 낳았을 때 우리가 이걸 감당 가능할까라는 거에 대한 걱정이 지원을 받아서 얻는 이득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뭐 약간 어느 정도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가정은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애를 키우기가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럼 맞벌이를 하게 되면 애는 누가 키우냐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면 결국은 나이 많으신 부모님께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담감이 커지니 안 낳거나 낳으면 하나 낳거나 우리 이정무 선생님께서 내시 낳으시지만
음.
제가 아무리 낳아도 평균 출산율 올라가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영 점 영영영 몇 올리지 않았겠어 정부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외과, 내과 같은 또는 다른 이제 여러 흉부외과, 신경외과 같은 어려운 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이 많은 지원, 우리 전공의 실제 지원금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지원금이라든지 뭐 당직 수를 줄여준다든지 그 근무 시간을 줄여준다든지 저는 그거는 큰 메리트가 안 된다 생각해요.
음, 음.
오히려 그러한 편한 일을 갖다가 하고 보드만 따고 그냥 좋게 말하자, 말하자면은 편하게 좀 지내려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이 지원하게 되고 정말로 여기에 대해서 뜻을 가지고 의지가 있는 사람은 오히려 지원 안 하게 돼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실제로 많은 수련 받는 선생님들, 우리 선생님들도 옛날에 마찬가지였겠지만 외과 할 때 우리가 힘든 거 모르고 하지 않았잖아요.
음. 음.
내과 선생님들도 다 마찬가지고 흉부외과, 신경외과도 그렇고 힘든 거 모르고 한 게 아니라 가서 우리가 멋있게 뭔가를 배울 수 있다는 생각으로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 것처럼 수련 시간이 지금 뭐 팔십 시간에서 이제 또 육십 시간 줄인다더라고요. 나중에 되면 뭐 오십 시간, 사십 시간 줄겠죠.
음.
그리고 외과도 삼 년제를 줄이고 내과도 줄였고 소아과도 이번에 줄이고 산부인과도 뭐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경우에서는 정말 내가 제대로 된 수련을 받을 수 있나, 외과 전문의를 갖다가 땄는데 어디 가서 내가 외과의사로서 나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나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클 것 같아요.
음. 음.
실제로 많은 대학병원에서 외과 전문의를 따고 나서 앞에 수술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
음.
요즘에는 선생님 세대랑 뭐 거의
음.
음.
다르잖아요.
음.
그 저는 제가 제일 마지막 세대라고 보거든요. 그것도 지방이라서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뭐 어떤 보상의 문제라기보다는 지금 조영수 교수님이 지적한 대로 이 트레이닝의 어떤 옛날하고의 차이점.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새 느끼는 거는 의사들이 자괴감을 많이 느끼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과를 선택하는 거에도 분명히 작용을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힘든 게 싫어서 안 한다기보다 어떤 의사로서의 내가 갖고 있었던 그런 프라이드가 조금 깎이는 그것 때문에 과 선택에도 분명히 영향이 있지 않나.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런 면에서는 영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보상을 더하는 게 그거를 상쇄시켜주지는 못하는 거잖아.
크다고 음.
어, 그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수련을 받을 때 저희 이제 스승님께서 얘기를 할 때 이제 외과 오는 걸 잘 왔다 일 년차 때 할 때 하면서 외과뿐만 아니라 의사로서의 얘기를 할 때도 아주 어린 젊은 사람에게도 선생님이라는 칭호를 감히 붙일 수 있는 직업이 딱 두 가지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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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나가 의사고 하나가 교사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하거든요.
음,
그만큼 사람들이 대우를 해주고 존경을 하고 또 우리가 그 존경을 받기 위해서 프라이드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수련하고 일을 하고 하는데, 근데 그러한 세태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이제.
음. 많이 바뀌었지.
예, 그러다 보니까
음. 전에 환자가 의세지, 이제는.
그렇죠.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고소도 많이 당하고, 고소를 떠나서라도 환자분들이나 뭐 보호자분들이 뭐 몰래 뭐 녹음하거나 녹화하는 건 다반사고, 막 그냥 와서 그냥 진료를 해서 써주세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뭐 큰 병원 가겠습니다. 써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고, 오늘도 저 벌써 진료의뢰서 써달라는 분 두 분 있었거든요.
음,
아, 그래.
음.
예. <laughs> 그, <laughs> 그, 그 충분히 우리 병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인데도 불구하고 어, 다른 데 가겠다, 다른 얘기 듣겠다 하는 게, 물론 그 사람들 제가 이제 막을 수는 없지만은 안타까운 거죠.
나도 쓰고 왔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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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면은 우리 서울에 있는 중소병원도 이 정도인데 그냥 종합병원이나 아니면 지방에 있는 종합병원의 선생님들은 얼마나 많은 자경을 들까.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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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진료를 해서 쓰는 의사인가 이래야 되는 거죠.
국내 그런 특성도 있는 것 같아요. 나라가 작으니까 사실
음.
음.
부산에서 서울까지 오는 게 일도 아니고, 예, 접근성도 워낙 좋고 큰 병원에서 다 이제 모두 흡수하다 보는 보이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그거를 어떻게 물리적으로 막을 수는 없고,
접근성이 좋죠. 네.
근데 사실 내외산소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지금은 원하면 빅파이브에서 거의 할 수 있지 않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지방에 있는 학생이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정신과를 하겠다.
음. 음.
그러면 아산에서 할 수 있을 거란 보장이 없지만 경쟁이 박이 터질 테니까. 근데 만약에 외과를 한다 그러면 빅파이브 안에는 들어갈 수 있지 않나? 미달나잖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오히려 뭐 그것 때문에 내외산소를 선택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트레이닝 차원에서는 자기가 원하면 할 수 있다는 게 나는 엄청난 메리트라고 보거든.
음.
아니었던 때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지.
네.
어, 근데 지금은 바닥을 친 상황이니까 내가 내외산소도 원하고 빅파이브도 원해. 그럼 사실 어, 원하면 갈 수 있는 때가 이, 라는 게 좀 메리트 아닌가. 난 그 생각은 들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 전공의로서 나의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 다음이 또 문제지.
그 다음에 문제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원에서 쭉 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이긴 하지, 그치.
그렇죠. 다른 문제니까. 예.
음.
뭐 이후의 삶을 보장해줄 만한 뭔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음.
그러니까 아무도 원하지 않는 거를 나도 원하지 않겠지. 아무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기가 비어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뭐 이직이나 이런 얘기했지만 그냥 네가 그 자리를 관뒀을 때 그 자리에 오고 싶은 사람이 막 줄을 섰다.
음.
그럼 넌 좋은 데 있는 거다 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갈 수 있다는 거는 거기를 아무도 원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거든, 사실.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투자 차원에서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다 안 좋다고 말할 때 사면 좋은 거잖아.
<laughs> 예.
근데 아까 정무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외과가 지금 저점이라는 얘기 너무 오래 했지만 나는 진짜 지금 저점이 아닐까.
음.
이제는 그전하고는, 그전 이십 년하고는 좀 바뀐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번 의정사태로 인해서 되돌아봤을 때도 이 정도 규모의 일은 없었잖아, 이십 년 동안.
음. 음. 그렇죠. 없었죠.
근데 이거를 당하고 나니까 이제는 명확히 저점이다, 내 생각엔.
음.
그래서 어, 지금 들어가는 건 난 나쁘지 않다. 난 내 생각은 그런 것 같아.
top 몇 손가락 안에 들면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 예전에 저번 옛날 초기 컨텐츠에서 저희가 한번 얘기했잖아요.
음.
우리도 뭐 오타니 같이 에프에이가 될 수 있다. 약간 이런 얘기 했, 했었잖아요, 사실.
음. 음.
축구단과 비슷하다.
음.
옛날에는 그냥 다 hustle하면서 컸는데 지금은 돈 많은 사람이 선수 사가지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 좋은데 우리나라의 보험 체계나 이런 것들이 내가 부자니까 내가 큰 병원에 있는 저 의사를 사가지고 내가 수술하고 싶어, 이게 안 되잖아요.
음. 음.
지금.
그죠.
음.
그게 제일 문제이긴 하고 그래서 그때도 저희가 결론을 못 냈던 걸로 제가
음.
음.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고급 의료와 뭔가 좋은 진료에 좋은 큰 비용이 든다, 이거를 모두가 인정하고 자기 부담금을 좀 올려서라도 좋은 진료를 받는 트랙을 과연 정부에서 풀어줄 것인가, 그건 좀 이제 정책적으로 뭔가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여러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 인구가 줄어들어서 이제 보험 재정이 이제 고갈되는 거, 그 다음에 고급 진료에 대해서 고급 비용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그걸 정말 하게끔 해줄 것이냐, 이걸 또 돈 있는 사람들만 좋은 진료 받는다고 손가락질 할 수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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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안 그러면 모두가 다 같이 나쁜 진료를 받고 그냥 다 같이 죽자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예.
그러니까 이미 재정이 고갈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인구를 늘리든가, 그게 안 되면 이 과도기 동안에 어떻게 하면은 나라에서 의료비를 좀 적게 지출하고 효율적으로 지출하면서
음.
음.
돈 많은 부자들은 그 자기 부담금을 올려서라도 이런 진료를 하게끔 해줄 것이냐.
음.
이건 좀 되게 철학적인 문제죠.
음.
근데 미국에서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
음, 그렇지.
음.
되게 많은 얘기가 나왔는데 물론 이거를 한마디로 딱 잘라서 말할 수는 없지만 어, 이정무 교수님하고 조영수 교수님의 이 진단, 필수 의료는 저점을 찍었다, 아니면 필수 의료는 이제 끝이다. 물론 뭐 중간 어디쯤일 수도 있겠고 한번 해주시죠.
음, 많이 내려와 있다. 하지만 정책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희망적인 좀 고민을 해봅니다.
음, 저점인 쪽으로 약간은 지하실도 있다, 이거보다는 음.
어쨌든 버텼잖아, 우리가.
<laughs> 예,
버텼잖아.
음.
늘 붕괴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지 않는 한 어떻게든 살잖아요.
음, 음, 음.
우리가 뭐 나라가 전쟁을 하고 지금 뭐 이렇게 왔잖아요. 한국 사람들 절대 망하지 않고 어, 나라님이 도망가도 어, 일본 놈하고 싸웠던 민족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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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어떻게든 방법을 찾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회복을 하겠고 좋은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정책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냥 회복해봐야 이전 상태다 정도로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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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음. 저는 조금 얘기가 두 갈래로 갈려야 될 것 같은데 저점은 맞는 것 같아요.
음.
저점 맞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상위 한 뭐 이십 퍼센트 대략 그냥 러프하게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앞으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가지는 정말 가치를 인정받는 사람들이 될 것이고, 예, 상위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 아, 아.
외과 의사를 떼-, 떼내고 봤을 때 나머지 하위 팔십 퍼센트는 지금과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양극화.
양극화. 예, 이게 점점 벌어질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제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 자기가 가치가 인정받은 시점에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게 이제 어떻게 수련이 될 수도 있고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자기가 찾아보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우리나라의 보험 체계는 유지가 불가능할 겁니다.
음. 음.
결국은 이 보험 체계는 바뀌게 될 것이고 바뀐 보험 체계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얼만큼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리고 받을 수 없느냐 이 문제보다 실제로 이게 일어나냐 안 일어나냐의 문제라고 봐요.
음. 음.
왜냐면 돈이라는 게 누가 내려주는 건 아니잖아요.
음.
결국 그게 어느 순간 터지게 돼버리면 그 순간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진료에 맞는 가치에 맞는 돈이 지불되는 세상이 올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게 일부는 그렇게 하고 일부는 뭐 공공의료처럼 하고 이렇게 갈라지면 아까 말씀하신 그 말씀드린 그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의 아주 훌륭한 의사 선생님들은 요 이 영리화된 또는 이제 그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의료로 충분히 스카우트돼서
그래.
음.
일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나머지 이제 팔십 퍼센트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공공의료나 아니면 그에 준하는 시스템, 현재하고 거의 차이가 없겠죠.
음. 음.
사실 지금도 우리가 대학병원이고 이 민간 대학병원이지만 시스템은 공공의료잖아요.
음.
이런 의료에서 그대로 놓아서 지금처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음. 음.
그래서 여기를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어, 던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 네.
메이저리그 가느냐 그 차이죠.
<laughs> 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지금 필수 의료를 하는 분들은 우리가 했을 때랑 또 약간 다른 사람들이 아마 할 거다.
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때만 해도 전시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음.
우리 때만 해도 그냥 아까 이제 영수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보면 저도 그렇고 멋지니까 했거든요.
음.
아, 이거는 내 인생을 한번 넣어볼 만하다.
음.
근데 지금 하는 사람들은 완전 진짜 특전사 느낌. 아, 이거는 내가 아니면 할 사람이 없다 이런 느낌으로 하거든.
<laughs> 그렇죠.
내가 친구들을 만나보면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나의 가설은 이전에 모그룹이 이전이라면 지금 영수 말대로 상위 이십 퍼센트일 텐데 나의 기대는, 나의 기대는 지금은 모그룹 자체가 좀 바뀔 거기 때문에 그 상위가 조금 늘어날 수 있지 않나.
음. 네. 음.
반일 수도 있고 오히려 팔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뛰어난 친구들, 진짜 골수인 친구들 위주로 내외산소가 구성이 되면 거기서 이제 정말 진짜 뭐 자기 능력을 막 발산하면서 사는 사람들의 비중이 좀 늘지 않을까?
네. 음. 음.
나는 그 생각을 해.
손흥민이 나와야 돼. 쉽게 말하면 이렇게 잘 돼서 보여준 얘가 하나라도 있나요?
음. 음.
없잖아요.
음.
예, 뭐, 예, 그러니까 필수 의료에서 이렇게 성공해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
잘 없죠. 어, 잘 없지. 음, 음.
저번 우리 얘기했지만 뭐 다섯 가지 중에 하나는 늘 망가졌잖아. 건강을 잃거나 가족을 잃거나.
음. 손흥민의 반대가 더 유명하지. 필수 의료하다가 갑자기 무슨 일을 당한다든지
음.
예.
이런 게 많지.
예.
거꾸로 정무 지적대로 손흥민이 안 나오지 잘.
그 나와야 우리가 골프가 박세리 이후에 생겼고 그런 박찬호 이후에 야구한 것처럼.
음. 이국종 교수님.
음.
그러니까 이국종 교수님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행복하게 잘 사는 세상이 되어야 그러니까.
근데 잘 안, 잘 고생하셨잖아. 오히려 그 뒤에 막 승승장구하신 것보다
네.
그렇죠.
오히려.
네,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필수과, 필수 의료, 사실 필수 의료 아닌 게 없겠지만, 네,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 저는 계속 늘 얘기해요.
음,
내가 행복해야 우리 후배들이 들어온다.
음.
그래서 저는 행복하게 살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내가 행복해야 그걸 보고 들어오는 사람이 생기지, 내가 수술을 미친 듯이 열심히 해서 막 엄청난 수술을 한다고 이걸 보고 들어오는 친구들은 없을 거다.
음, 음.
저도 마찬가지로 선배 중에 뭔가 롤모델이 될 만한 사람이 과연 있, 있을까 보면은 커리어나 수술 좀, 아, 저렇게 수술 잘하고 싶다는 있었지만, 아, 근데 뭐 그럼 가정을 이뤘네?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행복한 사람이 없었다면 내가 되면 되잖아.
사람으로서 행복한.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아하, 그렇지.
그렇죠.
그런 생각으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음. 아, 오늘 참, 어, 역시 진로에 대한 얘기는 하다 보면 인생 얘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떨어뜨려 놓고 생각을 할 수가 없어.
아, 결국. 네.
그죠? 그래서 저희끼리 이렇게 얘기했지만 우리 보시는 분들 댓글 주십시오. 생각이 어떠신지, 우리 얘기에 대해서 동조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고 약간 생각이 다르신 부분도 있을 텐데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보고 배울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닥터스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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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터스쿨.